안녕하세요, 돈키호테입니다. 우선 저를 먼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저는 경기도 안양시에서 자동차 정비를 하는 카센터를 한 20여 년간 운영하다가 시골에 귀농을 해서 벌을 키우면서 살고 싶어서 귀농을 하게 된 조성철이라고 합니다. 저는 뭐 유튜브 이제 처음 찍어보고 뭐 영상 편집도 할 줄 몰라 가지고 그냥 뭐 일단 한번 찍어서 올려 보는데요. 앞으로 저의 계획은 귀농 하시는 분들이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막하고 그래 가지고 저도 처음에 귀농 준비하면서 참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고 뭐 여기저기 뭐 유튜브 하시는 분들 채널도 많이 봐가면서 공부를 했는데, 저도 이제 뭐 귀농을 하다 보니까는 겪게 되는 어려움이나 뭐 난관들 그런 거를 가감없이 한번 담아 가지고 여러분하고 공유하고, 그리고 또 제가 귀농을 해서 지금 벌을 키우고 있는데, 보이시나요? 여기가 저희 농장이고 벌을 키우고 있는 농장입니다. 제가 뭐 실력은 없지만은 제가 키우고 있는 모습을 그냥 가감 없이 담아서 여러분과 공유하면서 같이 연구하고 안전한 먹거리 생산을 위해서 노력하고 아마 그런 모습들을 한번 담아 보려고 합니다. 앞으로 뭐 그동안 제가 겪었던 귀농을 준비하면서 겪었던 뭐 입지 선정이나 아니면 뭐 귀농지 선정 뭐 그런 과정들도 차근차근 하나씩 만들어 가지고 올릴 계획이고요. 혹시 뭐 궁금한 점이 있으면 뭐 서로 뭐 의견을 조율할 수 있는 그런 창구로 활용을 했으면 그런 생각을 하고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. 이곳은 경상북도 성주군입니다. 성주군은 참외가 아주 유명한 동네죠. 그래가지고 제가 전국을 다니면서 귀농지를 뭐 물색하던 중에 이곳에서 벌을 키우면은 뭐 봉산물을 생산해 가지고 수입도 올릴 수 있고, 또 특히 여기는 성주군은 하우스가 많으니까, 참외 하우스가 많으니까 참외 하우스에 아마 벌을 공급해서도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곳 성주에서 귀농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부족하지만 뭐 제가 진심을 담아 가지고 한번 그 영상을 좀 만들어서 올려 볼 테니까 여러분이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